공격하는 치치씨, 과연 기대됩니다. 어떤 공격을 할까요? 어, 로렌씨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과연 치치가 이길지 로렌이 이길지 이상한 사람들끼리 모여있습니다. 지금.
파워의
어, 지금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과연 터...
야! 아, 그거는 너무 옆으로 갔잖아요.
너무 멀리 갔습니다. 이거는 이상한 사람입니다. 이...
아빠, 야! 여북의 힘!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또!
오!
아, 그거는 너무 옆에 갔잖아요.
엄청난 파워를 보냈습니다. 네, 이거는 이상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어 이제 막 어, 아리랑 춤을 추고 있습니다.
너무 옆으로 갔잖아요. 아, 야, 요기 힘!
막 이상한 사람.
야, 따따따.
어이구야. 저, 어, 진짜 고추를 맞았습니다. 세상에 고추를 맞다니 괜찮습니까?
지우개 괜찮아.
어, 치치 장난치면 안 됩니다.
알겠어, 알겠어.
아유, 또 고추를 맞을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야! 고기 백 개 한, 한 턴! 야! 지금 내 코에 맞았어.
어. <laughs>
지금 내 코에 맞았어.
어. <laughs> 어떻게 코에 맞을 수가 있죠? 치치씨 알고 알고 코에 맞췄습니까? 모르고 코에 맞췄습니까?
너 죽을 줄 알아.
일, 일부 했습니다.
내 이쁜 코를 망쳤어.
아니야.
너가 내 예쁜 코를 망쳤어.
감사합니다.